아리야, 아리, 야! 너, 너 내 발까지 네가 베고 가지려고 한다는 건 그건 솔직히 좀 욕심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 응? 아니 그래, 뭐 백 번 양보해서, 어? 백 번, 백 번 양보해서 손은 네가 가, 오, <laughs> 손은 거둘게. 손은 네가 가질 수 있다고 치자. 그냥 뭐 그렇게 치자. If, 어? 발은 아니지. 발은 내 건데? 아니, 발은 내 건데가 아니라 발도 내 건데? 너 그렇게 눈으로 뭔 고양이 소리야 이런 식의 자지 마. 야. 야, 발은 물지 말자 솔직히. 아, 발은 진짜 아파. 근데 아리야, 이게 손이랑 발이 다르다? 너, 너는 모르지, 발만 있으니까. 근데 손이랑 발은 달라. 어? 이게 네가 털이 많아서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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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너 봐, 저거 봉, 봉투 저거 다 뚫어놔가지고 저 소중한 건데, 이 새끼야. 죽을 새끼야. 어? 저리 가, 저리 가.